欢迎来到沪江网校韩语课堂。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선생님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같이 신문과 관련된 대화와 어휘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먼저 오늘 배울 단원의 제목을 선생님과 같이 크게 읽어볼까요? 신문을 읽으면 상식이 풍부해져요. 여기에서 풍부하다는 넉넉하고 많다의 의미이죠. 신문을 읽으면 무엇이 풍부해지나요? 네, 상식이 풍부해진다고 했는데요. 그럼 상식은 뭘까요? 상식은 보통 사람들이 다 알고 있거나 알아야 하는 지식을 의미합니다. 신문에서는 보통 정치, 경제, 사회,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내용이 실려 있는데요. 그래서 신문을 읽으면 우리가 이미 알고 있거나 또는 살아가면서 꼭 알아야 하는 지식인 상식이 풍부해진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은 이런 신문을 많이 읽으시나요? 어떤 신문, 어떤 기사를 많이 읽으세요? 사실 저는 신문을 읽기는 하지만 정치나 경제, 사회 같은 무거운 주제의 내용보다는 책이나 영화를 소개하는 내용이나 연예인에 대한 이야기가 실린 기사를 좋아해요. 여러분은 어떠세요? 자, 그럼 우선 그림을 보면서 신문의 종류부터 알아볼까요? 책 이백삼십육 쪽을 보면 신문 그림이 있는데요. 제일 위에 있는 신문은 스포츠 신문입니다. 아마 신문 이름만 봐도 어떤 기사의 내용이 있는지 아시겠죠? 맞아요. 야구, 축구, 골프 등 다양한 운동 경기와 관련된 기사를 볼 수 있는 신문입니다. 스포츠 신문 뒤에는 경향신문, 한겨레신문, 조선일보라는 신문의 이름이 보이는데요. 이런 신문들은 매일 발행되는 신문이라는 의미로 일간신문이라고도 하고 또 아침에 발행된다고 해서 조간신문이라고도 합니다. 이 외에도 신문 중에는 일주일에 한 번씩 발행되는 주간신문도 있고 저녁에 발행되는 석간신문도 있습니다. 또 생활정보지라고 불리는 것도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인 신문에서 볼 수 있는 기사가 조금 있기는 하지만 주로 일자리를 구하거나 사용하던 물건을 팔거나 사는 광고가 많은 무료 신문입니다. 또 영어로 발행되는 영자신문과 경제에 대한 내용을 주로 다루는 경제신문, 보통 학보라고 부르는 대학교에서 대학생들이 만드는 대학신문도 있습니다. 요즘에는 인터넷이 발달되어서 종이로 발행되지 않고 인터넷으로만 볼 수 있는 인터넷 신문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자, 어때요? 신문의 종류가 정말 다양하죠? 그럼 여러분은 어떤 신문을 자주 보시나요? 혹시 한국어로 된 신문을 읽은 적이 있나요? 오늘 책의 대화에 나오는 친구들은 신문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들은 어떤 신문을 자주 보는지, 또 신문을 통해서 무엇을 얻는지 함께 살펴볼까요? 오늘 대화는 영수 씨와 리에 씨의 대화입니다. 먼저 본문의 내용을 한번 들어볼 텐데요. 대화를 듣기 전에 선생님이 몇 가지 질문을 할 테니까 대화를 들으면서 답을 생각해 보세요. 첫 번째 질문입니다. 리에 씨는 지금 어떤 기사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까? 두 번째 질문입니다. 리에 씨가 생각할 때 신문을 읽으면 어떤 좋은 점이 있습니까? 잘 들으면서 생각해 보세요.
신문에 재미있는 기사라도 났어요? 아까부터 뭘 그렇게 열심히 봐요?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에 대한 기사가 났는데 그 사람은 아침 일과를 여러 종류의 신문을 읽는 것으로 시작한대요.
저같이 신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사람도 있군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신문을 많이 안 읽는데요. 신문을 읽으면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상식도 풍부해져서 좋을 텐데요. 저는 신문을 안 보면 하루 일과 중에서 뭔가 빠뜨린 것 같아요.
그래서 리에 씨가 상식이 풍부하군요. 리에 씨는 호기심이 많은 사람인 게 틀림없어요.
맞아요. 저는 하루라도 신문을 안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주 궁금해요.
잘 들으셨나요? 그럼 조금 전에 선생님이 질문한 것을 한번 대답해 볼까요? 첫 번째 질문. 리에 씨는 지금 어떤 기사를 열심히 보고 있습니까? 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에 대한 기사를 보고 있습니다. 어떤 내용이었죠? 엘빈 토플러는 아침 일과를 여러 종류의 신문을 읽는 것으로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일과는 날마다 규칙적으로 하는 일정한 일을 의미하는데요. 엘빈 토플러라는 미래학자는 매일 아침 해야 하는 일들 중에서 제일 먼저 신문 읽는 일을 한다고 하네요. 두 번째 질문. 리에 씨가 생각할 때 신문을 읽으면 어떤 좋은 점이 있습니까? 네, 리에 씨는 신문을 읽으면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상식도 풍부해져서 좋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목에서 본 내용이죠? 자, 여러분도 리에 씨의 생각에 동의하시나요? 한국에서는 대학 입학 시험이나 취업 시험을 준비할 때 신문을 보는 학생들이 많은데요. 아마도 리에 씨 말처럼 다양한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꼭 알아야 하는 상식도 풍부해져서 그런 게 아닌가 합니다. 그럼 이제 대화의 내용과 표현을 하나씩 하나씩 자세히 살펴볼까요? 먼저 신문을 보고 있는 리에 씨를 발견한 영수 씨가 리에 씨에게 질문합니다.
신문에 재미있는 기사라도 났어요? 아까부터 뭘 그렇게 열심히 봐요?
영수 씨는 방금 리에 씨를 본 게 아니라 한 삼, 사십 분 전부터 리에 씨를 계속 지켜보고 있던 모양이에요. 아까부터 뭘 그렇게 열심히 봐요? 라고 물어봤으니까요. 리에 씨가 신문을 너무 열심히 보고 있어서 그 모습을 계속 지켜보던 영수 씨가 신문 기사에 대해서 궁금해진 것 같아요. 재미있는 기사가 났는지 물어보고 있네요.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에 대한 기사가 났는데 그 사람은 아침 일과를 여러 종류의 신문을 읽는 것으로 시작한대요.
네, 미래학자 엘빈 토플러에 대한 기사를 읽고 있었네요. 그분은 아침 일과를 여러 종류의 신문을 읽는 것으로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일과는 조금 전에 설명한 것처럼 날마다 규칙적으로 하는 일정한 일을 이야기하는데요. 유명한 미래학자인 엘빈 토플러가 아침에 일어나서 무엇보다 가장 먼저 하는 일이 여러 종류의 신문을 읽는 것이라고 하는 기사를 리에 씨가 열심히 읽고 있었네요. 영수 씨도 이 기사에 관심이 있을까요?
저같이 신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런 사람도 있군요.
영수 씨는 별로 관심이 없어 보이네요. 영수 씨는 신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이에요. 자기처럼 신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매일 아침 신문을 읽는 사람을 상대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문법 시간에 배운 는가 하면 기억하시죠? 이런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저런 사람도 있다는 의미를 써서 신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매일 아침 신문을 읽는 사람도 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그런 사람도 있군요의 그런 사람은 영수 자신과 반대되는 매일 신문을 읽는 사람을 의미하겠죠? 그런데 신문을 거의 안 보는 사람은 영수 씨 뿐일까요? 리에 씨의 말을 보겠습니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신문을 많이 안 읽는데요. 신문을 읽으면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상식도 풍부해져서 좋을 텐데요. 저는 신문을 안 보면 하루 일과 중에서 뭔가 빠뜨린 것 같아요.
네, 요즘 젊은 세대들은 신문을 잘 안 읽는다는 것을 듣거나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인용해서 전달하고 있네요. 그러면서 신문을 읽을 때의 좋은 장점을 말하고 있는데요. 아까 이야기한 것처럼 신문을 읽으면 정보도 얻을 수 있고 상식도 풍부해져서 좋을 텐데요 라고 젊은 세대들이 신문을 읽지 않는 것에 대해서 아쉬워하고 있네요. 그런데 리에 씨는 요즘 젊은 세대와는 조금 다른 것 같죠? 리에 씨는 신문을 안 보면 하루의 일과, 즉 하루 동안 꼭 해야 하는 일 중에서 무엇인가를 빠뜨린 것 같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빠뜨리다는 빼놓아버리다의 뜻으로 하루 일과 중에서 무엇인가 안 한 것 같은, 무엇인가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든다의 의미로 사용했습니다. 리에 씨도 엘빈 토플러처럼 매일 신문을 읽는 모양이에요.
그래서 리에 씨가 상식이 풍부하군요. 리에 씨는 호기심이 많은 사람인 게 틀림없어요.
영수 씨는 리에 씨가 상식이 풍부한 이유를 알게 됐네요. 매일 신문을 읽기 때문에 상식이 많아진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리에 씨는 분명히 호기심이 많은 사람일 거라고 덧붙였는데요. 지난 시간에 배운 는, 은, 을게 틀림없다를 기억하시나요? 어떤 분명한 근거를 가지고 백 퍼센트 확신을 가지면서 추측할 때 이 문법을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리에 씨가 신문을 열심히 읽는 걸 보니 호기심이 많은 사람인 게 틀림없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나요? 그럼 리에 씨는 영수 씨의 말에 동의할까요?
맞아요. 저는 하루라도 신문을 안 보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주 궁금해요.
네, 리에 씨도 자기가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라고 인정하고 있네요. 그래서 하루라도 신문을 보지 않으면 하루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아주 궁금하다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서 일어나다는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다의 일어나다가 아니라 어떤 일이 생기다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사고가 일어나다, 싸움이 일어나다, 전쟁이 일어나다처럼 쓰이는 동사입니다. 이렇게 여러 가지 의미를 가진 단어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그런 단어가 나올 때마다 잘 정리해 두세요. 지금까지 대화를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 대화의 전체적인 내용을 잘 이해하셨나요? 대화를 다시 한번 큰 소리로 읽으면서 새로 나온 문법이나 표현들을 꼭 정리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제 신문과 관련된 어휘를 더 자세히 공부해 볼까요? 책 이백삼십칠 쪽을 보세요. 신문과 관련된 여덟 개의 어휘가 나와 있습니다. 각각의 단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선생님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제일 왼쪽에 있는 란은 구분된 지면을 의미합니다. 신문에서 기사를 싣는 곳을 의미하는데요. 란을 혼자 쓰지는 않고 독자란, 광고란, 투고란 등 앞에 한자로 된 명사와 함께 사용합니다. 독자란은 신문을 읽는 독자의 느낌이나 짧은 의견을 싣는 자리. 광고란은 광고를 싣는 자리. 투고란은 어떤 사건에 대해서 독자가 보낸 긴 글을 싣는 자리를 가리킵니다. 앞에 오는 말이 한자어인 경우에는 투고란, 이렇게 란으로 씁니다. 그런데 앞에 고유어나 외래어인 경우에는 어머니난, 가십난 이렇게 난을 사용합니다. 여기에서 어머니난은 어머니들이 의견을 주고받는 공간이라는 의미이고, 가십난은 영어 가십에 난을 붙인 단어로 신문이나 잡지 등에 사람들이 많이 이야기하는 소문이나 스캔들 같은 이야기를 다루는 공간을 말합니다. 다음 단어는 면입니다. 면은 책이나 신문의 지면을 세는 단위인데요. 그래서 신문의 일면을 폈다. 그 사건이 신문의 오면에 실렸다. 이렇게 사용됩니다. 그리고 이 면은 실리는 기사의 내용에 따라 정치면, 경제면, 사회면, 문화면 등으로 나뉘기도 합니다.
다음 단어는 만평인데요. 만평은 만화를 그려서 인물이나 사회를 풍자적으로 비평하는 것을 말합니다. 만평은 그날 사회적으로 가장 이슈가 된 이야기를 여러 개의 만화가 아니라 한 칸의 만화로 간략하게 그리는 것이 특징입니다. 다음 단어는 사설입니다. 사설은 신문이나 잡지에서 그 신문사나 잡지사의 주장이나 의견을 써 놓은 것을 말하는데요. 보통 신문사나 잡지사에서 경력이 오래된 높은 사람들이 사회적인 문제에 대한 주장이나 의견을 쓰는데 신문사마다 의견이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사설에서는 다양한 의견과 주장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칼럼입니다. 칼럼은 신문이나 잡지에서 시사, 사회, 풍속 등에 대해서 평을 쓴 글인데요. 칼럼은 신문사나 잡지사의 기자가 쓰기도 하고 그 글과 관계 있는 전문가가 쓰기도 합니다. 그리고 그 칼럼 아래에는 그 칼럼은 전문가 개인의 주장으로 신문사의 의견과 다를 수 있습니다. 라는 문장이 쓰여 있기도 합니다. 그 옆에 있는 단어는 독자 투고입니다. 독자 투고는 신문이나 잡지를 읽는 사람이 보내는 글인데요. 사회적인 문제나 사건에 대해서 독자가 개인적인 생각이나 의견을 쓴 것을 신문이나 잡지에 싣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도 신문을 읽고 어떤 사건이나 이슈에 대해서 글을 써서 신문사에 보내시면 독자 투고란에 실릴 수도 있으니까 관심이 있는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세요. 다음 단어는 머리 기사입니다. 신문이나 잡지에 제일 첫면에 싣는 중요한 기사를 말하는데요. 각 신문에 일면에 실리는 기사로 이 머리 기사를 보면 그 신문사에서 그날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뉴스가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신문사마다 같은 머리 기사를 쓰는 경우도 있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마지막 단어는 인사동정입니다. 인사동정에서 인사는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거나 사회적 활동이 많은 사람을 의미하는데요. 동정은 사람의 일상적인 행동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인사동정은 사회적으로 지위가 높거나 사회적 활동이 많은 사람의 움직임을 의미하는데요. 그런데 작은 일이 아니라 신문에 날 만한 큰 일이어야겠죠.
자, 그럼 지금까지의 설명을 잘 기억하면서 다음 문제를 풀어볼까요? 다음 어휘와 설명이 맞는 것을 한번 연결해 보세요. 잘 연결하셨나요? 그럼 일 번부터 같이 봅시다. 머리 기사와 무엇을 연결하셨나요? 네, 신문, 잡지 등에서 첫 머리에 싣는 중요한 기사와 연결하셨나요? 면. 면은 신문이나 책 등의 각 쪽을 세는 단위 양사였죠. 세 번째 독자 투고는 신문이나 잡지를 읽는 사람이 원고를 보내는 것을 의미했죠. 다음 란은 책, 신문, 잡지 등의 글이나 그림 등을 싣는 자리를 의미했습니다. 다음 사설은 신문사나 잡지사의 주장이나 의견을 써놓은 글이었죠. 또 만평은 인물이나 사회를 비평하는 만화 그림을 의미했죠. 인사동정은 사회적 지위가 높거나 활동이 많은 사람의 움직임을 의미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칼럼은 신문이나 잡지에서 시사, 사회, 풍속 등에 대해 짧게 평가하는 기사 또는 그 란을 의미했죠. 여러분, 잘 맞게 연결하셨죠? 다음에 있는 글은 신문을 열심히 읽는 가족의 이야기입니다. 가족의 한 사람 한 사람이 신문을 보는 습관이 다르다고 하는데요. 가족의 이야기를 읽으면서 빈칸에 알맞은 어휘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함께 써보시기 바랍니다. 다 쓰셨죠? 우리 같이 확인해 볼까요? 우리 가족은 신문을 열심히 보는 편이다. 그런데 우리는 신문을 보는 습관이 다 다르다. 나는 제일 먼저 문화면을 본다. 그달의 공연이나 영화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다.
먼저 나는 제일 먼저 문화면을 보네요. 면은 일 면, 이 면 이렇게 신문의 페이지를 셀 때도 쓰지만 실리는 기사의 내용에 따라서 나눌 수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사람은 문화면을 제일 먼저 보는데 여기에서 그달의 공연이나 영화에 대한 정보를 얻을 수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계속해서 내용을 읽어볼까요? 증권회사에 다니는 오빠는 제일 먼저 경제면을 보고 만평을 본다. 만평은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이야기거리를 만화로 보여주는 것이다. 증권사에 다니는 오빠는 회사와 관계가 있는 경제면을 먼저 챙겨보네요. 그리고 오빠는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이야기거리를 만화로 보여주는 이것을 먼저 보는데요. 이것은 만평이었죠. 계속해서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는 제일 먼저 일면의 주요 머리 기사를 보고 내용을 훑어보신다. 그 다음으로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 신문사의 입장을 써놓은 사설을 읽으시는데 나는 내용이 딱딱하고 이해하기 힘들 때도 있어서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 아버지는 제일 먼저 일면을 보신다고 했네요. 보통 신문 일면에는 뭐가 있죠? 네, 맞습니다. 머릿기사가 있죠. 그 신문사에서 가장 중요하게 다루는 기사라고 설명했는데요. 그래서 아버지는 가장 중요한 기사가 무엇인지 보고 내용을 훑어보신다고 했습니다. 여기에서 훑어보다는 자세히 읽는다기보다는 어떤 내용인지 알아보기 위해서 한번 대충 읽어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머리 기사를 읽으신 아버지는 다음에 뭘 읽으셨나요? 네, 사회적인 문제에 대해서 신문사의 입장을 써놓은 이것을 읽으셨는데요. 이것은 바로 사설이지요. 아버지는 사설을 읽으시는데 나는 내용이 딱딱하고 이해하기 힘들 때도 있어서 사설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사설의 특징은 내용이 딱딱하고 좀 어려운 것입니다. 계속해서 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머니가 즐겨 읽으시는 곳은 인사동정란이다. 여기에는 사회적으로 이름이 있는 사람들의 소식이 실린다. 어머니는 신문을 읽고 잘못된 점이 있거나 앞으로 바라는 이야기가 있으면 가끔 신문사에 투고를 하신다. 어머니가 보낸 글이 독자 투고란에 실리면 아주 기뻐하신다.
어머니는 무엇을 즐겨 읽으시지요? 네, 사회적으로 이름이 있는 사람들의 소식이 실리는 이것을 읽으시는데요. 바로 인사동정이었습니다. 어머니는 사람들의 소식에 관심이 많으신 것 같네요. 그리고 어머니는 가끔 신문사에 투고를 하시는데요. 어머니가 보낸 글은 어디에 실릴까요? 네, 맞아요. 독자 투고란에 실리죠. 어머니의 글이 독자 투고란에 실리면 어머니는 아주 기뻐하신다고 했습니다. 신문에 자기의 이름과 글이 실리면 정말 기분이 좋겠죠? 오늘은 신문에 대한 대화와 신문과 관련된 어휘들을 함께 공부했는데요. 그럼 이제 한국 신문 읽기에 도전해 보시면 어떨까요? 신문사마다 인터넷 홈페이지가 있어서 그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매일 새로운 신문 기사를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 수업 후에 한번 접속해서 도전해 보세요.
我们来做个小练习吧。